기도하심으로 오늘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 한 심령 한 심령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굳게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빛을 보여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9장 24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로의 딸이 다윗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물가의 엘롯 근처 에시온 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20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솔로몬이 나라를 어떻게 통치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 솔로몬이 가나안 사람들을 강제 노역시켰고 그 노역을 통해 성전과 왕궁, 각종 방어기지와 성들, 창고와 방어시설들을 건축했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말씀 전체를 살펴볼 때 솔로몬은 사실 이방 민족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강제 노역에 동원하였다는 사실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처럼 백성들을 강제 노역해서 지은 건축물 중에 밀로라는 건축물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궁 건물로 다윗성의 동쪽 경사면에 계단식으로 축조한 건물이었습니다. 제가 고고학자들이 밀로로 추정하는 유적지를 사진으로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성벽이 있으면 이렇게 계단식으로 붙여서 건물을 지어 궁궐을 만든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밀로 궁을 이집트 파라오의 딸이었던 자기 아내를 위하여 건축하였습니다. 솔로몬이 이 궁을 건축하여 선물로 준 것은 사실은 그가 아내를 깊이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솔로몬은 그녀가 정략적으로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이러한 궁을 선물로 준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나누었듯 그녀의 아버지인 이집트 파라오가 솔로몬에게는 매우 중요했고 심지어 이집트 파라오는 솔로몬에게 게셀 성읍을 주기까지 하였습니다. 이집트는 당대의 가장 강력한 강대국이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이 결혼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녀와의 관계를 위해 또 이집트와의 관계를 위해 아름다운 궁을 선물로 준 것입니다. 이를 보면 솔로몬 역시 국제 정치를 생각할 수밖에 없었고 이러한 결혼 관계를 통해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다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식은 훗날 솔로몬에게 큰 죄악의 단초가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솔로몬은 이집트의 딸뿐 아니라 많은 이방 여인들과도 결혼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루살렘에 많은 우상들이 들어오는 원인이 되었고 나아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원인이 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와 다른 한편으로 솔로몬은 하나님께 제사를 열심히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의 3대 명절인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몸소 한 번제를 드리고 감사 제물을 드렸습니다. 또한 성전 제단에도 직접 분향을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세운 왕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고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자신의 왕권이 든든히 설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성전에서 꾸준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이 앞에서 밀로성을 지은 이야기와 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린 이야기가 사실 그 안으로 들어가보면 상호 충돌하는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에 이야기는 자기 힘으로 나라를 이끌고자 하는 그 솔로몬의 모습이 담겨져 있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그래도 의지하는 솔로몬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통치 안에는 이렇게 이 두 가지 모습이 함께 있었던 것입니다. 끝으로 이 통치를 설명하며 솔로몬은 나라의 부를 위하여 열심히 무역을 하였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먼저 홍해 바닷가 엘롯이라는 지역 근처에 에시온 게벨이라는 항구에서 무역선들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잘 운용하기 위하여 항구와 무역이 발달했던 도시 두로에 히람 왕에게 부탁하여 바다에 익숙한 뱃사람들을 요청하였습니다.
그 뱃사람들은 솔로몬의 신하들을 도와서 이스라엘이 아라비아와 동아프리카, 심지어 인도 지역에 이르기까지 무역을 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 솔로몬이 어디까지 무역을 했는가, 이건 학자들마다 좀 생각이 다른데요. 가장 멀리 갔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인도까지 갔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느 곳까지 무역을 하였는지 그것이 아주 분명하진 않지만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무역선들은 금으로 유명한 오빌 지역에 이르러 금 420달란트를 이윤으로 얻어왔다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로 따지면 금 14톤에 이르는 엄청난 이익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크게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 먼저 그는 결혼을 통해서 외교 관계를 안정시켰고 성전 제사를 통해 종교적인 통합을 이루었으며 무역을 통해 경제를 부강하게 하였습니다. 그는 지혜로운 왕이었기에 다양한 방법을 통해 나라를 안정시키고 번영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방법 중 어떤 방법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방법이었지만 또 어떤 방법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솔로몬이 나라의 번영과 부강함에만 온 마음을 쓴 나머지 이러한 실수를 저지르고 만 것입니다. 솔로몬은 지혜로웠지만 부주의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순위에 두지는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솔로몬 시대 이스라엘은 최전성기를 누리긴 하였지만 점점 나라의 속은 부패하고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이 홍수가 났을 때 쓸려갔던 것처럼 솔로몬이 죽고 나자 나라는 둘로 갈라지고 말았고 이후에는 그 두 나라 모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고 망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을 최우선순위에 두지 않게 될 때 일어나는 문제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솔로몬 스스로 생각하기에 자신의 통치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는 누구보다 열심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정작 중요한 나라를 통치하는 데 있어서는 때때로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였고 잘못된 선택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라를 이끌어가기보다는 이웃과의 결혼을 통하여 또 그런 결혼을 문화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들여오는 것들을 허용해 주는 것을 통하여 나라를 안정시키고자 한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분명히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온전히 예배를 드리고 있고 예수님을 믿는 것, 열심히 믿는 것은 당연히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도 우리가 정작 우리의 삶의 선택들을 할 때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선택들을 한다면 우리의 믿음과 삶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다 비단 예배뿐 아니라 모든 삶의 자리에서 모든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있는 예배로 드려야 할 것입니다. 열심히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려도 우리의 삶이 헛된 길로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예배를 통해 얻은 그 은혜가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깊이 반영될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늘 주님 원하신 대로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모든 삶이 아름다운 주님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새벽 예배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직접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 영상을 찍을지 말지는 조금 고민을 하고 기도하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어떻게 될지를 좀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님들 가능하시면 계속해서 새벽 예배 나와서 기도해 주시고 또 불가능하시면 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매일 기도하고 말씀 보는 삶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시다. 하나님, 솔로몬은 참으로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분야에서 어떻게 선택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지를 분명히 아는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지혜가 그의 발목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열심히 제사를 드리며 종교적으로 훌륭한 왕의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정작 국제관계를 맺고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할 때에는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 세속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지만 실제로 하나님을 신뢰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없는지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하고 또 열심히 섬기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선택에 있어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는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 모든 것을 알 수 없음을 기억하고 늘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모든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만을 고백하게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새벽교회 성도 한 분 한 분 이렇게 아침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예배로 드리는 것만큼 우리의 모든 삶의 선택들에 있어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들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선택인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때에 맞는 말씀을 주시고 때에 맞는 지혜를 주시고 때에 맞는 용기를 주셔서 우리가 진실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 삶을 이끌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허락하신 풍성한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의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일하심이 날마다 날마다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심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